두 양수 AB에 대하여 세수 a제곱 12b제곱이 이 순서대로 등비 수열을 이룰 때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. 우리가 이게 x, y, z가 이렇게 있는데요. 이 세 수가 등비 수열을 이룬다 그러면 이걸 첫째 항을 x로 보면요. 공비를 r이라고 하면 이 두 번째 항은 x 곱하기 r, 그 다음에 그 다음 번째 항은 여기다 r을 더 곱한 이런 관계가 성립하겠죠. 이렇게요. 그래서 이 관계에서 보면은 이걸 제곱해 보면요. 이걸 제곱하면 x제곱 r제곱이요. 이 두 개 곱해도 똑같이 x제곱 r제곱이 나오죠. 같아집니다. 가운데 거의 제곱이 두 개 곱한 거랑 같다. 이런 관계식이 성립해요. 가운데 항을 등비중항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y제곱이 x랑 z 곱한 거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이 문제에서 등비중항을 이용해 보면 12의 제곱이 a제곱과 b제곱 곱한 거니까 ab의 제곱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그럼 다 제곱 제곱 있으니까 이 ab 값이 원래는 뿔마 12가 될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문제에서 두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플러스만 되겠죠. 답은 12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